주말에 저는 사촌형 오빠의 금은방에 가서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. 야근 수당을 받을 때가 되자 형 오빠는 저에게 가게 청소를 한번 시키더니 청소로 모은 금 부스러기로 야근 수당을 대신하라고 했습니다. 저도 그에게 두 손 들었어요. 보세요. 겨우 이만큼밖에 못 모았어요. 손해인지 이득인지 모르겠어요. 사람들은 금은방 일이 금 함량이 높다고 하지만 제 생각엔 별거 아닌 것 같아요. 가장 더럽고 힘든 일을 했는데 받은 건 겨우 약간의 금 부스러기 뿐이에요. 만약 누나가 저를 계속 억지로 오라고 하지 않았다면 저는 절대 안 왔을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사람들은 주말에 놀러가고 쇼핑하는데 저는 금은방에서 소처럼 일해야 했어요. 일주일 내내 피곤하고 지쳤어요. 제 임금은 겨우 약간의 쓰고 남은 금 부스러기 뿐이에요. 제대로 된 금덩어리 하나도 없고 전부 쓸모없는 조각들 뿐이에요. 주말 내내 일하고 겨우 이거 하나로 바꿨어요. 누가 와서 공평하게 심판 좀 해주세요. 하지만 이 금덩어리는 꽤 순수해 보이네요. 에휴, 식구끼리 두말할 필요 없죠. 제가 좀 손해보죠. 어차피 저는 따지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니까요.